안녕하세요. 저희는 화성시 어린이 의원인 김차은,
김도연 의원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예요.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요? 그곳이 어떤 곳이죠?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는 화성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린이 공공 놀이터예요. 5에서 7세 어린이들이 이용할 수 있고 화성시 통합 예약 시스템을 통해 예약을 한 후에 방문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름처럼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놀이터일 것 같아요. 자, 이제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의 이용수칙을 알아볼까요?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의 이용수칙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1. 놀이터 안전수칙을 준수합니다. 2. 놀이터 이용시간을 준수합니다. 3. 첫 방문 시 놀이터 이용에 관한 보호자 교육을 신청해야 놀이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4. 실내와 실외 놀이터에는 물을 제외한 음식물 반입 및 섭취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네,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의 이용수칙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직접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를 체험해보러 갈까요?
고고싱!
안녕하세요. 네, 발열 체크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화면에 보이시는 체온 작성 부탁드립니다. 교육 이수하셨죠? 네, 팔찌 나눠드릴게요.
직접 놀이시설을 체험해보러 가기 전에 먼저 선생님께 소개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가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려요.
네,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는 위험감수 놀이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위험감수 놀이란 아동의 한계를 시험해보고 도전해보고 그 경계선을 탐색해보며 위험을 미리 학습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놀이입니다.
아, 그렇군요. 선생님 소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직접 놀이시설을 체험해보러 갈까요? 고고싱!
안녕하세요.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의 놀이시설을 알아볼까요? 아이신나 놀이터의 놀이시설은 4곳의 실내 놀이와 2곳의 실외 놀이로 구분됩니다. 먼저 실내 놀이시설입니다. 첫 번째 조합놀이입니다. 수직과 수평의 선 위에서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고 흔들림이 있는 놀이기구에서 신체의 움직임을 조절하여 신체 발달을 돕습니다. 유아 스스로 발달과 능력에 맞는 활동을 선택하고 도전해봄으로써 모험심과 자신감, 자아존중감이 향상됩니다.
두 번째, 미로놀이입니다. 미로놀이는 유아 스스로 복잡한 길을 찾아 도달하는 과정에서 탐색과 도전을 경험하며 시행착오를 통한 문제 해결력을 키웁니다. 실패와 재도전을 허용하고 스스로 활동을 주도할 수 있게 함으로써 자율성과 주도성이 향상됩니다. 세 번째, 암벽놀이입니다. 스스로 목표 지점을 설정하고 도착함으로써 성취감과 자신감이 향상됩니다. 보이지 않는 암벽 홀들을 찾아 밟고 올라가는 활동을 통해 인내심과 집중력이 향상되며 신체 감각 능력과 유연성, 근력을 키웁니다. 네 번째, 낙서놀이입니다. 칠판에서 자유롭게 낙서를 즐기며 재미를 느끼고 쓰기의 기초능력을 키웁니다. 낙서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며 상상력을 키우고 만족감을 느끼며 상상한 것을 자유롭게 표현함으로써 놀이 욕구를 충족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실외 놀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래놀이입니다. 자유롭게 모래를 탐색하고 느껴보면서 심리적인 긴장감을 해소합니다. 모래를 이용해 자유롭게 상상한 것을 표현하고 구조물을 완성해가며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낍니다. 또래와 함께하는 모래놀이를 통해 서로 협동하는 마음을 키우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바른 인성을 형성합니다. 마지막 놀이는 스틸 슬라이드입니다. 다양한 활강 각도와 회전 반경, 긴 구조에서 느끼는 위험과 두려움에 스스로 도전하며 신체 균형 감각을 키우고 두려움을 극복합니다. 화강 시 주변 환경과 하늘을 보며 자연의 변화를 감상합니다. 재난 발생 시 1층으로 이동하는 대피로로 활용합니다.
오늘은 화성시 아이신나 놀이터를 체험해 보았습니다. 차은 의원님 어떠셨습니까?
네, 아이들이 모험과 도전을 하며 자유와 재미를 느낄 수 있었던 즐거운 놀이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험과
여러분! 즐거움이 가득한 아이 신나 놀이터로
아이 놀러오세요.
다음은 오시는 길이니 참고해주세요.